3년 만에 FA컵에서 그들이 다시 만났습니다. 2017 KEB 하나은행 FA컵 FC 서울과 부산 아이파크의 16강 경기, 지금부터 STN 스포츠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먼저 FC 서울의 라인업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현 골키퍼, 황현수, 심상민, 오스마르, 주세종, 이상호, 고요한, 김원식, 이석현, 박주영 그리고 윤일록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그와 상대하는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 김종혁, 임유환, 구현준, 권진영, 야스다, 호물로, 임상협, 김진규, 고경민, 루키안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이제 곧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왼쪽에 홈팀 FC 서울 흰색 유니폼이고요. 오른쪽에 검은색 유니폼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현재까지는 양팀 전력을 보면서 하고 있고요.
자, 왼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왼발 슈팅!
네. 아, 좋았어요.
첫 번째 슈팅을 날려보는 호물로 선수입니다. 본인의 진가를 발휘하고 싶을 거예요.
네, 11경기에서 지금 두 골을 기록 중에 있어요.
예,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아, 헤딩.
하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아, 이게 비껴났네요.
예, 루키안 머리를 겨냥합니다.
박주영의.
루키안이 가슴으로 떨궈주고 다시 이어봤는데요. 루키안!
자, 찬스. 네, 그렇죠.
하지만 조금 긴 볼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수비수가 걷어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수비를 강화시키는 부분이죠.
네,
자, 지금 그 FC서울도 5백으로 지금 전환됐어요.
임유환. 네, 임유환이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아, 좋은 패스 돌았으면서
루키안! 루키안 박스 안쪽 들어갔네요. 루키안 슛!
아, 이게 또 골이 되네요.
살짝 벗어났습니다. 박스 안쪽에 선수들이 다투고 있습니다. 윤일록 올려주는데요.
자, 뒤쪽이네요. 약간 네.
뒤쪽에 헤딩! 바로 세컨 볼! FC서울 공격 위험합니다. 슈팅!
네, 잘 잡았어요.
이석현 선수의 슈팅.
왼발에 그렇기 때문에 경기장에 물을 뿌리는 것이 경기력에도 굉장히 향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찔러주고요.
자, 좋은 패스 넣어야죠. 오른쪽. 그렇죠.
다시 뒤로 하지만 끊어냈습니다.
아, 막혔어요.
임상협이 센터라인에서 호물로에게, 호물로 치고 나옵니다.
자, 오른쪽이 빕니다. 오른쪽.
호물로 앞에 루키안이 뛰어들어가고요.
자, 루키안.
루키안에게 찔러주는 패스.
아, 깊어요. 지금은 보기는 잘 봤어요.
예,
그런데 볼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권진영이 다시 호물로에게, 루키안에게 이어졌고요. 다시 호물로.
넣어줘. 아, 반대를 봤어야 되는데 임상혁이 뒤쪽에 있었는데.
예, 야스다가 공을 다시 챘습니다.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연결됩니다.
아, 좋아요.
임상협.
오프사이드입니다.
하지만 기가 올라갔습니다.
아, 아깝네요. 또 하프타임 때 얘기를 해줍니다.
예, 크로스 올립니다. 바로 뒤에서 오스마르, 박주영 슛! 여기서 수비 맞고 다시 박스 안쪽 진입하는데요.
다시.
심상민 슈팅! 구상민이 잡아냈습니다. 이제 추가 시간도 모두 지났고요.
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경기 득점 없이 0대 0으로 끝이 났습니다.
네, 어쨌든 그 초반과 중반은 서로 박빙.
한번 보도록 하죠.
그렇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오른쪽이 FC서울, 왼쪽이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조찬호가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자, 반대를 봅니다.
왼쪽에 윤일록이 있는데요. 윤일록.
자, 선이 굵은 아주 긴 패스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윤일록이 앞쪽으로 찔러주고요. 공간이 넓습니다.
자, 찬스입니다.
좋은 위치. 좋은 한번 접고 바로 박스 안쪽 슈팅! 다시 세컨 볼.
아, 네. 골키퍼 아주 잘 막았어요.
예, 부산이 걷어냈습니다. 한 차례 위험했던 순간을 겪은 부산 아이파크.
네, 그렇죠.
다시 호물로 역습 기회인데요. 오른쪽에 야스다가 뛰어 들어갑니다. 호물로. 하지만 중앙으로 연결.
자, 측면을 봐야 됩니다.
예, 루키안이 이번엔 왼쪽 측면에서 대기합니다.
그렇죠.
루키안 바로 슛!
슛. 네.
하지만 굴절되면서 코너킥 걷어냅니다.
아, 양팀 일단 이게 골이 터지기 시작하면 또 금방 대량 득점도 나올 수가 있어요.
네, 호물로의 왼발. 아, 뒤쪽으로 연결해주는데요.
아, 뒤쪽 때려야죠.
바로 뒤쪽에 슛!
슛. 아, 앞에서 막았네요.
수비수 등 맞고 다시 벗어났습니다.
네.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호물로 바로 슛!
직접 때리네요. 아, 네.
유현 선방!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날카로운 슈팅 유현이 막아냈습니다. 다시 서울 오른쪽에서 찔러주는 패스. 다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박주영, 박주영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못합니다.
네. 아, 골킥이 선언되네요.
일단 호물로 다시 루키안에게 연결이 됐는데요. 오른쪽에 야스다가 비어있습니다.
길게 자 열었고, 자 돌아 들어갑니다.
야스다.
오버랩, 오버랩.
네, 야스다. 앞쪽으로 크로스 루키안!
자, 좋은 찬스입니다.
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골키퍼.
다시 키퍼!
네.
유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득점이 오늘 없는데, 자 한번 볼까요?
예, 허범산 코너킥 올라갑니다.
뒤쪽입니다. 뒤쪽 헤딩!
헤딩!
아, 헤딩이 잘못됐네요.
예, 살짝 빗맞으면서.
네. 자, 상대 진영 FC서울 입장에서는 그렇죠. 볼을 주고받고 연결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겠죠.
예, 그렇죠. 다시 앞쪽 연결, 오른쪽 측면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서울 공격합니다. 박스 안쪽 진입하는데요.
다리 사이로! 아, 네.
이번에도 임유환이 태클로 저지합니다.
자, 다리 사이로 볼을 빼는 것이 너무 볼이 길었어요.
예,
안정적인 수비가 먼저다. 일단 실점을 안 해야 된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맞거든요. 실점 찬스!
앞쪽으로 크로스 헤딩!
네, 잘 막았어요.
구상민 선방.
데얀 선수의 헤딩슛. 내려가요.
그렇습니다.
FC서울도.
예, 주세종.
네.
다시 왼쪽에 심상민 얼리 크로스 올려줍니다. 데얀 쪽 뒤쪽에 세컨 볼 바로 슈팅! 수비수 맞고 다시 높게 걷어냈습니다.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딩!
아, 넘어갔어요.
높았습니다.
네. 헤딩 슈팅이 넘어갔네요. 뭐 수비 입장에서는 이제 실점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지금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심상민 다시 얼리 크로스 데얀 슛!
헤딩! 아, 이것을 구상민 선수가 막아냅니다.
구상민의 슈퍼 세이브!
아주 좋습니다.
다시 코너킥 올라갑니다.
낮게 헤딩!
헤딩! 다시 세컨 볼 바로 데얀 슛!
슛! 아, 이게 넘어가네요.
속구칩니다.
이거는 정말 아쉬운 그런 슈팅이죠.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서울인데요.
네.
다시 앞쪽 연결.
부산의 문이 좀처럼 열리질 않네요.
예, 윤일록 박스 안쪽 진입합니다.
찬스!
데얀 슈팅!
슛! 아, 이것이 빗나갑니다.
살짝 벗어났습니다.
지금 오는 볼을 방향만 틀어서 왼발로 때렸는데 수비에서 볼을 돌리다가 공격 루트 찾아서 좋은 공격 기회를 맞는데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것이 아쉽습니다.
네. 예, 이렇게 양 팀의 전후반 90분 경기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선수들, 여기 팬분들까지
90분, 네, 그럼요. 90분 경기에 보통 한 12km 이상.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끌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자, 왼쪽 열어야죠.
예, 주세종이 왼쪽을 열어줬습니다.
그렇죠. 열었어요. 자, 돌파.
심상민 크로스 하는 척 다시 크로스 올라갑니다.
크로스 가야 됩니다. 크로스 가야 됩니다. 뒤쪽
헤딩! 다시 떨궈두고 바로 슈팅!
슛!
육탄방어 다시! 아, 여기서
네, 아웃됩니다.
바로 슈팅을 때리는 과정에서 전술에서 윙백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오늘 심상민이 상당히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윤일록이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아, 좋은 찬스입니다. 골키퍼 나왔어요.
열렸습니다. 오픈 찬스 왼발 슈팅!
슛! 아, 이거는 때려야 되는데 지금 골키퍼를 제끼고 각도가
아하, 여기서 예, 한 선수 발빠르게 움직이는데요. 코너킥 올라갑니다. 바로 헤딩!
헤딩! 야, 넘어갔어요.
이번에도 넘어갔습니다.
네.
고요한 뺏겼습니다.
네, 막혔어요.
아, 하지만 반칙.
네.
아, 전반전이 끝이 났네요.
전반전이 끝나네요.
예, 연장의 15분 경기 끝이 났습니다.
네. 네.
마지막 후반전, 연장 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오른쪽에 부산아이파크, 왼쪽에 FC 서울입니다. 끊어냈습니다. 부산의 역습, 앞쪽으로 한 번에 루키안에게 변형이 됐습니다.
루키안입니다. 자, 1대1 해볼만 합니다.
네, 1대1 상황. 루키안 박스 오른쪽에서 본인이 들어오는데요. 바로 슛!
슛! 네.
유현 선방.
아,
허범산 끊어냈습니다. 호물로. 허범산이 오른쪽으로 연결해주는데요.
야, 오른쪽.
김문환 쫓아갑니다. 김문환 오른쪽 측면에서 중앙에 루키안이 있습니다.
네, 잡아내네요. 자, 가운데 2대2입니다.
루키안과 박준태.
가운데 2대2.
아, 김문환 제쳐냈는데요. 김문환 다시 호물로에게.
자, 때려야죠.
호물로 왼발 슛!
슛! 아, 이것이 나가네요.
아, 벗어났습니다.
네.
끝이 날 것 같은데요. 양팀의 120분간의 혈투 스코어 0대 0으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득점만 안 나왔다 뿐이지 오늘 경기 상당히 백중세를 보인 그런 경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허범산의 왼발 그리고 유현 골키퍼입니다. 슛!
오, 아웃됐네요.
어허!
네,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왼쪽으로 높이 떴습니다. 허차례 멋있는 중거리 슈팅을 보여줬던 이석현 슛!
아, 막히네요.
막아냈습니다. 구상민 이번에도 슈퍼 세이브.
<laughs> 자,
누가 이길 수 있을지. 구현준 슈팅! 들어갔습니다.
아, 골이 됐네요.
아, 이번에도 유현 선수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laughs>
윤승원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입니다. 네.
슛!
네, 정면 쪽으로 찼네요.
들어갑니다.
가운데 쪽으로.
김종혁 선수가 깔끔하게 성공시켜줍니다.
네.
김원식 슈팅! 막아냈습니다. 아, 들어갔네요.
네, 들어갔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김문환 슈팅!
아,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골키퍼를
윤일록 슛! 아, 떴습니다.
넘어갔네요. 네.
윤일록 선수의 실축으로 이렇게 되면 부산 아이파크가 8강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부산 아이파크 뭐 120분 연장까지의 경기 아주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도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하면서 드디어 8강에 올라갑니다.